예, 이번 시간에는 모든 일은 시작이 중요하다. 이 타이밍, 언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결정됩니다. 제가 인생을 뭐 여러분보다는 좀 많이 살았지만은, 그렇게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은 하여튼 뭐 좀 많이 살았죠. 예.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 볼 때 모든 것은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언제 시작하느냐, 이 세상을 읽고 흐름을 읽고, 그 타이밍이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면 성공하고, 타이밍이 좋지 않은 때 시작하면 실패하게 돼요. 그게 인생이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비군 지휘관 시험, 예비전력관리업무담당자 시험을 준비하는 것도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 기회를 잡아야 돼요. 기회. 시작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언제 시작하느냐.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이제 공석이 많을 때 시작하면 좋죠. 또 공석이 많을 때, 응시하면은 합격 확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공석이 많을 때. 예. 그 다음에 경쟁률이 낮을 때, 경쟁률이 낮을 때. 이때 시작하면 아무래도 쉽게 응시할 수가 있죠. 근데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석이 적게 나오든 많게 나오든 다 본인이 1등 하면 합격하는 거예요. 최소 한 개 이상은 다 나오니까 대부분이. 예. 물론 일반 직장을 노리는 그 대대장, 연대장은 일반 직장 나올 때 보는 게 가장 타이밍이 좋은 타이밍이 되겠죠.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시험은 6년 이상 복무한 사람이 응시하죠. 장교 부사관 6년 이상 복무 응시하는데, 예. 타이밍이 중요하다. 지금 중대장이나 예비군 중대장이나 7급은 지금 타이밍이 좋아요. 그 다음에 연대장도 타이밍이 좋죠. 연대장도. 대대장은 좀 경쟁이 심하죠. 대대장은. 예. 연대장도 경쟁이 뭐 2대1에서 1.1에 2대1 뭐 25년도 후반기 보면은 2대1 그랬잖아요. 옛날에는 막 꽈랑만 빼놓으면 다 합격했잖아, 연대장. 응? 그래서 이제 또 연대장이 좋은 게 뭐냐면은 과거에는 연대장 시험 공부를 많이 안 했어요. 왜 안 했냐? 이 정년이 딱 60세다 보니까, 정년 60세니까 56세 나와가지고 야, 내가 그거 몇 년 한다고 공부하냐? 그 힘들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지금 이게 60세에서 65세로 늘어나면은 더 오래 근무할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대장 공부한다고 학원에 등록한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연대장 시험 준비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추세가 그래요. 추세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에, 좋은 타이밍에 공부를 시작해서 제2의 직업을 아름답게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오시면은 환영해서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견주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